오늘은 체기와 공황장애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예전에 각각의 질환별로 인터넷 검색량에 대해서 알아볼 기회가 있었습니다. 그때 들은 내용이 공황장애 검색량이 상당하다는 것이었습니다. 아마 제 생각에는 어, 노인분들보다는 젊은 분들이 공황장애를 겪는 경우가 많아서 검색량도 그만큼 많지 않았을까 생각했습니다. 혹시 강의를 들으시는 분들 중에 공황장애가 있으신 분이 계시면 이번 기회에 꼭 식습관을 돌아보는 계기가 되었으면 합니다. 어, 공황장애는 어, 체하지 않는 것이 너무 중요합니다. 또 감기가 걸리지 않는 것도 중요합니다. 아마 공황장애를 겪으신 분들 중에는 공감하시는 분들도 계실 겁니다. 어, 공황장애는 공황장애고 내 식습관은 내 식습관이고 이렇게 분리된 것은 결코 아닙니다. 공황장애를 겪는 분들은 과호흡, 어, 또 두통, 어지럼증, 불면증, 속쓰림 등의 증상을 같이 보이는 경우가 많은데요. 이 역시 체기랑 연관성이 많습니다. 아, 물론 나는 공황장애 환자인데 소화는 너무 잘 되는데 이런 분도 계실 겁니다. 그런데 꼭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체기를 환자 스스로 소화가 잘 되느냐 여부로 판단할 수는 없다는 것입니다. 사실 본인은 소화는 너무 잘 된다고 하는 환자분들도 어, 체기를 다스리면 증상이 호전되는 환자분들을 많이 보아왔기 때문입니다. 여기서 한 발 더 나아가면 체기라는 개념이 사실 이 환자는 체기가 있고 저 환자는 체기가 없고 라고 진단하는 개념과는 좀 다릅니다. 사실 사람이라면 어느 정도의 체기, 즉 막힘과 정체는 있을 수 있고 이게 심해지면 병이 되는 개념으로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어, 따라서 평소에 체기를 잘 관리하는 것이 중요하다는 것입니다. 평소에 몸의 순환을 잘 관리한다는 것과도 연관됩니다. 공황장애 환자분들이 겪는 과호흡 증상, 가슴이 답답해서 죽을 것 같은 증상들, 또 마비되는 증상, 전부 체기랑 연관되어 오는 경우가 많습니다. 체기로 인해 담음이 심해지고 이 담음이 심장에 영향을 주면 불안하고 가슴이 두근거립니다. 또 머리가 아프거나 어지럽고 속이 울렁거리기도 합니다. 체기로 인해 비장과 위장이 약해지면 팔다리의 순환이 안 되어 힘이 빠지거나 환자에 따라서 쓰러지기도 합니다. 어, 임상을 하면서 체기를 비롯한 위와 장의 문제와 또 뇌의 문제와의 연관성을 어, 많이 생각하게 됩니다.
실제로 공황장애나 과호흡, 마비되는 환자들에게 체기를 내려주는 평위산을 쓰고 또 담음을 다스리는 이진탕을 처방해 보니 많은 효과를 경험할 수 있었습니다. 일주일에 한 번씩 기절을 하던 중학생도 체기를 내려주고 대장의 숙변과 독소를 빼서 위와 장의 독소를 정리했더니 기절하는 증상이 매우 좋은 효과를 경험한 기억도 납니다. 사실 이런저런 이야기를 하지 않아도 소화가 안 되고 체하면 공황장애 증상이 심해지는 것을 이미 느끼신 환자분들도 많으실 겁니다. 아마 스스로는 알고 계셔도 병원에서 그런 이야기를 못 들었기 때문에 마음으로만 생각하시는 분들도 계실 겁니다. 공황장애 환자분들은 이 강의 시리즈의 마지막 쪽에 강의할 예정인 생활습관 부분을 잘 들어보시기 바랍니다. 뭐 너무나 당연한 생활습관이네, 그렇게 살면 좋겠지 라고 생각하실지 모르지만 체기랑 공황장애가 연관이 있다는 것을 알고 듣는 것이랑 그냥 듣는 것이랑은 다르다고 생각합니다. 끈기를 가지고 생활습관만 잘 해도 공황장애 치료에 분명한 전환점이 될 수 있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